역사인문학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고구려 최전성기 이끈 장수왕, 그의 남진 정책과 평양천도의 비밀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고요. 오늘은 천년 전 황제의 나라, 고려를 만든 광종의 비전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고려 제사대 왕 광종의 치세와 그 배경을 중심으로 한 역사 이야기는 한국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으로 평가된다. 광종은 왕위에 오르기 전까지 치열한 정치적 암투 속에서 자신의 입지를 다져나갔으며, 그의 시대는 고려의 중앙집권 체제를 확립하고 국가의 틀을 새롭게 다지는 시기로 기록된다. 태조 왕건의 사망 후 그의 후계자 문제를 둘러싼 갈등과 정치적 긴장은 극에 달했다. 왕건은 생전에 자신의 많은 아들들로 인해 발생할 왕위 계승 문제를 염려하며 훈요 십조를 통해 왕위 계승 원칙을 명확히 했지만, 그의 죽음 이후 고려 조정은 권력을 둘러싼 치열한 암투에 휘말리게 된다. 태조의 장자인 혜종은 태자로서 왕위를 계승했지만 그의 병약함과 외가의 세력 약화로 인해 권력을 온전히 장악하지 못하고 정치적 불안 속에서 짧은 치세를 마쳤다. 이 시기에 박수리를 중심으로 한 세력이 혜종을 비호하며 고려의 권력 구조를 유지하려 했지만, 다른 세력들은 자신들의 왕위 계승 권리를 주장하며 혜종의 지위를 위협했다. 특히 왕규는 자신의 외손자인 광주원군을 왕위에 올리려는 야망을 품고 혜종의 왕권을 흔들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고려의 정치적 상황은 혼란의 연속이었다. 광종이 왕위에 오르기 전까지는 혜종, 정종 등 태조의 다른 아들들이 왕위를 차례로 이었으며, 그 과정에서 왕권 강화와 호족 세력의 약화라는 두 가지 과제가 조정의 핵심 이슈로 떠올랐다. 광종은 이러한 혼란 속에서 자신의 정통성과 리더십을 입증하며 왕위에 오를 수 있었다. 그는 왕위에 오르자마자 강력한 중앙집권 정책을 추진하여 호족 세력을 억제하고 국가 체제를 정비하는 데 집중했다. 그의 대표적인 정책으로는 노비안 검법과 과거 제도의 시행이 있다. 노비안 검법은 부당하게 노비로 전락한 사람들을 해방시키는 법으로, 이를 통해 호족들의 경제적 기반을 약화시키고 중앙 권력을 강화하려는 의도를 담고 있었다. 과거 제도는 인재를 선발하여 관료로 등용하는 제도로, 이를 통해 광종은 호족 세력에 의존하지 않고 중앙 집권적인 관료제를 확립하려 했다. 광종의 정책은 고려의 정치적 안정을 가져왔을 뿐 아니라 이후 조선시대까지 이어지는 유교적 관료제의 토대를 마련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그러나 그의 치세는 단순히 정치적 개혁에만 그치지 않았다. 광종은 문화와 종교에도 깊은 관심을 가지고 불교를 장려하며 국가적 통합의 도구로 삼았다. 그는 자신의 어머니를 기리기 위해 충주의 숭선사를 건립했고, 이를 통해 불교를 국가의 중요한 이념으로 자리잡게 했다. 광종의 치세 동안 고려는 정치, 경제, 문화적으로 새로운 전기를 맞이하게 된다.
태조 왕건이 삼국을 통일하여 고려를 건국했다면 광종은 이를 바탕으로 강력한 중앙집권 국가로 발전시켰다. 광종의 이러한 업적은 고려가 이후 오백 년 동안 지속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다는 점에서 한국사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고려 제사대 왕 광종은 한반도의 최초 통일국가 고려를 황제의 나라로 발전시키며 제국으로 만천하에 선포한 왕이었다. 태조 왕건이 화합과 통합정책으로 삼국의 영토를 통일한 왕이었다면 광종은 강력한 군주이자 위엄 있는 황제로서 어지럽던 고려를 정신적으로 통일하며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 태조 왕건은 많은 아들들로 인해 발생할 왕위 계승 문제를 염려하며 훈요, 십조를 통해 왕위 계승 원칙을 명확히 했으나 그의 사후 고려 조정은 권력을 둘러싼 치열한 암투에 휘말렸다. 태조의 장자인 혜종은 태자로서 왕위를 계승했지만 병약함과 외가 세력의 약화로 인해 권력을 장악하지 못하고 정치적 불안 속에서 짧은 치세를 마쳤다. 박수리를 중심으로 한 세력이 혜종을 비호하며 권력 구조를 유지하려 했으나 왕규는 자신의 외손자인 광주원군을 왕위에 올리려는 야망을 품고 혜종의 왕권을 흔들었다. 혜종의 사후 정종이 왕위를 이어받았지만 정종의 치세 또한 불안정했다. 이 와중에 광종은 정치적 혼란을 극복하고 자신의 정통성과 리더십을 입증하며 왕위에 올랐다. 그는 즉위 후 강력한 중앙집권 정책을 추진하며 호족 세력을 억제하고 국가체제를 정비하는 데 집중했다. 대표적인 정책으로는 노비안 검법과 과거 제도의 시행이 있다. 노비안 검법은 부당하게 노비로 전락한 사람들을 해방시키는 법으로 호족들의 경제적 기반을 약화시키고 중앙 권력을 강화하는 데 목적이 있었다. 과거 제도는 인재를 선발하여 관료로 등용하는 제도로 광종은 이를 통해 호족 세력에 의존하지 않는 중앙집권적 관료제를 확립했다. 이러한 정책은 고려의 정치적 안정을 가져왔을 뿐 아니라 조선시대까지 이어지는 유교적 관료제의 토대를 마련했다. 광종은 문화와 종교에도 깊은 관심을 기울이며 불교를 국가적 통합의 도구로 삼았다. 그는 어머니를 기리기 위해 충주의 숭선사를 건립했으며 불교를 국가의 중요한 이념으로 자리 잡게 했다. 그의 치세 동안 고려는 정치, 경제, 문화적으로 새로운 전기를 맞았다. 광종의 강력한 왕권 강화는 많은 갈등을 수반했다. 그는 자신의 왕권을 위협할 수 있는 자들을 철저히 제거하며 강력한 통치 기반을 다졌다. 혜종의 아들 화군과 정종의 아들 경춘 원군을 숙청했으며 형제 효운 태자 또한 제거했다. 이들은 모두 역모의 흔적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왕권 강화를 위해 숙청되었다. 이는 광종이 왕권에 도전하는 자들을 결코 용납하지 않겠다는 강력한 메시지였다. 이러한 숙청은 그의 이십육 년 치세 동안 끊임없이 이어졌다. 광종은 노비안 검법과 과거제를 시행해 훈구 대신들의 경제력과 정치력을 약화시키고 관복 제정을 통해 군주와 신하의 위치를 명확히 했다.
그는 고려가 제국으로 인정받기를 원하며 독자적인 연호를 사용하기 시작했다. 광종 원년에는 덕, 광종 십일 년에는 준풍이라는 연호를 사용하며 고려를 황제국으로 선언했다. 수도 개경은 황도, 궁궐은 황성으로 명명되었고 이는 고려가 황제국 체제를 갖추었다는 상징이었다. 광종 이후에도 이러한 제국 체제는 계승되었다. 그의 아들 경종 또한 태평이라는 연호를 사용하며 황제국의 정통성을 이어갔다. 고려의 수도 개경은 황성으로 불리며 황제를 중심으로 한 체제를 유지했다. 불교 행사를 포함한 국가적 행사에서도 고려는 황제국으로서의 위엄을 드러냈다. 관우는 수도 개경과 각 지역에서 동시에 이루어지는 고려 최대의 축제였으며 외국 사신들 또한 참여해 황제를 배알하는 의식을 가졌다. 이러한 행사는 고려가 황제국 체제를 유지하고 있었음을 보여준다. 천년 전 고려는 황제의 나라였으며 그 제국의 문을 활짝 연 이는 바로 고려 제사대 왕 광종이었다. 그의 치세는 고려가 강력한 중앙집권 국가로 발전하며 동아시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계기가 되었다. 광종은 고려를 단순한 왕국이 아닌 제국으로 만들고자 했으며 이는 그의 강력한 개혁 정책과 왕권 강화 의지를 통해 실현되었다. 광종은 어지럽던 고려를 정신적으로 통일하며 제국의 아침을 연 왕으로 그의 업적은 오늘날에도 한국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으로 평가받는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역사와 인문학 처세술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